네, 지금 보시는 건 높이 이십삼 미터, 십칠만 톤 넘게 쌓여있는 경북 의성의 쓰레기 산입니다.
최근에 바다 거북 콧속에 박힌 플라스틱 빨대를 제거하는 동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되면서 갈수록 심각해지는 해양 쓰레기 문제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일회용품 쓰레기가 크게 늘면서 수도권 매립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대로 계속 가게 되면 반입량을 초과해서 쓰레기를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되고 결국 쓰레기 대란까지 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태평양 한가운데에는 우리나라 면적의 열네 배나 되는 쓰레기 섬이 있기 때문입니다. 쓰레기들은 해류를 타고 모여 바다 곳곳에 쓰레기 섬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바다로 배출되는 플라스틱 쓰레기는 약 팔백만 톤. 쓰레기량은 점점 늘고 있어 이천십 년에
누나, 지구가 진짜 쓰레기산으로 뒤덮이겠어요. 우리 그럼 진짜 쓰레기 더미에서 살아야 되는 거야?
응, 이대로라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른이 되는 게 너무 무서워. 우리 같이 쓰레기를 줄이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
어, 누나, 나 찾았어. 여기 봐봐.
오, 진짜네? 야, 이거 봐봐. 나도 찾았어. 오.
오.
<laughs>
목마르다, 도율아.
응? 엄마, 그거 거기다 그냥 버리면 안 돼.
응? 응? 쓰레기통인데 여기다 놓으면 싹 다 다음날 치워주셔.
아니, 그게 아니고 분리배출인데.
다 똑같아. 알아서 분리 착착 해주셔. 그리고 분리 배출이 아니라 분리 수거거든.
아닌데. 음.
어, 도열아, 무슨 일이야?
누나, 엄마가 낮에.
진짜? 맞아, 엄마는 꼭 그러더라. 안 되겠다. 우리가 분리배출이 뭔지, 그리고 얼마나 쉬운지 보여줘야겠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지.
오, 좋은데.
너 진짜 알아들은 거 맞지? 나 말 안 한 거 같은데.
알아들었어, 누나. 우리 빨리 보내자.
그래.
어? 쓰레기를 줄여 지구를 지키는 방법을 알아냈어. 우리 집으로 집합!
빨리 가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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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가 어떻게?
아, 지구 보고 배고프다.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고 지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해보자.
그런데 그 방법이라는 게 뭐야?
아, 그건 바로 분리배출이야.
분리배출? 어떻게 하는 거야?
비행분석 몰라?
응? 비행 뭐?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이지 않게 종이, 캔, 플라스틱 나눠서 말이지.
오. 비행분석? 쉽네 쉬워. 십 초 컷이네.
그런데 어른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그건 간단하지.
우리가 먼저 행동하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어, 우리 어디 있지? 왜 이렇게 조용하지? 너희들 조용히 뭐 하고 있어? 사고치고 있지 지금?
어, 엄마, 분리배출하고 있었어요, 우리. 저는 비우고 헹구고.
저는 분리하고 섞이지 않게 플라스틱, 비닐. <laughs>
오늘 친구들이랑 알아봤는데 정말 쉽더라고요. 엄마도 같이 해봐요.
엄마도 같이 해요.
엄마도 같이 해요.
음, 그래? 그래, 같이 해보자.
그래, 같이 해보자.
나도 같이 해도 돼?
씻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아.
같이 해보니까 어때?
깨끗하게 분리배출하니까 우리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것 같아.
야!
엄청 잘해.
어, 태성아!
어, 언니! 어, 태진아!
어, 간대!
오, 분리배출. 너희들도 애들한테 배웠어? 오.
오, 깨끗하게 잘해왔네요. 혹시 비행분석?
오, 맞아요. 비행분석. 우리 건 깨끗해서 버리기도 아까워요. 음, 우리 진짜 웃긴다.
아니, 언니, 우리 진짜 멋있지? 이거 봐.
<laughs>
아직도 쓰레기로 보이시나요?
제대로 된 분리배출을 통한 재활용으로 연간 백삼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나부터 실천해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쓰레기를 줄이고 지구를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
바로 분리배출입니다.